안녕하세요. 강남이룸안과 현주 원장입니다. 스마일 수술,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수술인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장점을 알고 있을 겁니다. 오늘은 장점뿐만 아니라 꼭 알아두셔야 할 단점까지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스마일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작은 절개로 인한 빠른 회복과 낮은 안구건조증 발생률입니다. 각막 절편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구조적 안정성도 높고 외부 충격에 의한 손상 위험도 적습니다. 또 수술 후에 통증이 거의 없고 수술 후 시력 회복 속도도 빠른 편으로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들에게 적합한 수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점도 존재합니다. 라섹 등의 수술에 비해 절삭량이 많아 고도근시나 고도난시에는 부적합할 수 있고 원시 교정에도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중에 일어날 수 있는 합병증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협조가 안 되는 분들은 레이저 조사 중간에 레이저 기계 석션이 풀리면서 수술이 중단되는 경우도 있고요. 드물게 lenticule을 박리하고 꺼내는 과정에서 lenticule이 찢어지거나 미세한 조직 잔여물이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수술 중의 합병증은 수술하는 의사의 숙련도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반드시 경험이 많은 숙련된 의료진의 시술이 중요합니다. 스마일 수술이라고 무조건 좋기만 한 수술은 아닙니다. 이 수술이 나에게 맞는 수술인지 충분히 이해하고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밖에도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이룸안과 현주 원장이었습니다.